One day, one lesson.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얼터드의 세계에 들어오시니까 머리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쥐나시죠? 저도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거는 triad를 어떻게 시퀀스적으로 풀어나가는 느낌. 자, 처음에 하는 거. 자, 우리 저번에 여기서 끝났어요. 미 natural에서 끝났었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따다단 미, 라 플랫, 도 이런 뭐냐면 E augmented triad예요. 드든든드든 짠짠짠짠짠짠짠짠 이런 것도 들어봤죠? Augmented 느낌. 그래서 이거를 따드단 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 따드단. 제가 친 건 뭐냐면 미 플랫, 라 플랫, 도 해가지고 A 플랫 triad. 그리고 이거서 G 플랫 triad로 내려올 수도 있고, 그게 한 번 더 내려오면 또 E augmented triad가 나오죠. 그러니까 짠, 짠, 짠 이것들을 움직이는 느낌을 삼연음으로 쳐볼게요. 천천히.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다시 자, 단순히 triad만을 친 게 아니라 첨가한 음이 있죠. 자, D 플랫 음, 뭐 여기서 G 플랫으로 내렸을 땐 도, 그리고 여기서 다시 E augment로 내렸을 때 B 플랫 음을 걔가 아주 재밌는 사운드를 만드는 거예요. 자, 속도 내볼게요. 일, 이, 삼. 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한 번 더. 일, 이, 삼. 자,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이제 C altered들이 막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